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Annuity 상품 읽는 법이라는 내용입니다. 지난번에 그 life insurance 이 스케줄표 읽는 법을 쉽다고 하고 했는데 그만큼 쉽진 않았던 것 같더라고요. 언제 기회가 되면 그것도 다시 한번 좀 더 쉽게 설명하는 그런 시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annuity입니다. 그래서 막 복잡한 내용은 안 하고 굉장히 근본적인 내용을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질문이요. 돈이 10만 불 있는데 annuity 여기저기 검색해봐도 도대체 모르겠네요. MYGA, 이거 MYGA라고 부르는데요. MYGA는 2년에서 5년 단기간으로 넣었다가 조금 이자 받고 빼는 건가요? 질문. 제 나이가 51세인데 2년에서 5년 계약 끝나도 59살 이전에 빼면 10% 벌금 무는 건가요? 그 다음에 FAFSA에 Qualified Annuity라는 게 있고 Unqualified Annuity라는 게 있는데 이건 도대체 뭔가요? 라는 그런 질문이에요. Annuity 전반에 대한 설명일 텐데요. 지난번에 제가 annuity를 한 두세 차례 정도 다루었을 때는요. Annuity가 뭐냐라고 얘기했을 때 내 돈을 투자하고, 뭐 이건 뭐 너무 당연한 얘기겠지만 내 돈을 투자하고 1번. 두 번째, 이 annuity에 투자된 그 자금을 여러 방법을 통해서 불리겠죠. 당연히 투자를 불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투자하고 나서 바로 또는 미래에, 그렇죠? 그 불어난 금액이 있을 거 아닙니까? 내 원금 플러스 뭐 불어난 금액이 있을 텐데 이것을 전부 또는 한꺼번에 또는 일정 기간 동안에 걸쳐서 지급받는다라는 것이 annuity예요. 뭐 대단할 거 없죠. 뭐 그러나 뭐 그게 그렇습니다. It is what it is. 그래서 대개는요, 이와 같은 annuity에서 어떤 방식의 연금 annuity를 선호하느냐 하면 대개는 평생 동안에 내가 안정적인 연금성 지급, 그러니까 내가 lifetime에 걸쳐서 뭐 한 달에 얼마씩, 1년에 얼마씩 받겠습니다 라는 그런 옵션을 택한다라는 얘기인 거죠. 왜냐하면 이거는 이와 같이 따박따박 내 평생 동안 들어오는 현금에 대한 기대가 있고 이와 같은 이 상황을 보장해 주는 데 대한 내가 누리는 그런 유틸리티, 효용이라는 게 있기 때문인 거죠. 꼭 수익률이 얼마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미래에 현금 흐름이 내가 들어와야 되는데 그게 또 끊길 수도 있다라는 그런 두려움, uncertainty에 대한 걱정이 있을 수 있는데 당연히 이걸 풀어줄 수 있는 그런 혜택을 제공한다는 것이 연금이 갖는 가장 큰 효용이라는 거로 제가 이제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래서 이게 142강에서 얘기했던 은퇴 걱정 없이 고정소득을 만드는 방안으로서의 annuity의 장점 또는 뭐 우리가 알아볼 만한 내용에 대한 소개였었죠. 뭐 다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제는 좀 더 구체적으로, 근데 뭐 어렵진 않을 겁니다. 이 annuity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뭐 시중에 굉장히 많은 annuity가 있을 거란 말이죠. 뭐 여러 financial advisor들이 소개도 또 해주시면서 다들 서로 다른 방식으로 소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어쩌면 그 자체가 뭐 confusing 하면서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을 텐데요. 결국 그들이 얘기하려는 그런 annuity의 상품의 특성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아마 그 네가지 관점에서 포인트 아웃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일 겁니다. 그래서 그걸 오늘 알려드리려는 거예요.
자, 읽는 방법 어떻게 보냐면요. 두 가지로 일단 그룹을 나눠요. Accumulation period. 그러니까 내가 투자해서 불어나는 기간일 것이고요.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요. 여기 찾아 쓰는 기간일 거예요. 내가 찾아서 쓰는 기간. 내가 돈을 아까 넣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 어떻게든 투자를 한 다음에 어떤 시점부터 내가 꺼내 쓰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건 뭐 너무 당연할 거예요. 내가 넣자마자 꺼내 쓰건 뭐 넣고 나서 자란 다음에 그거를 한꺼번에 꺼내건 아니면 평생에 걸쳐 꺼내건 아니면 몇 년에 걸쳐서 꺼내건 뭐가 됐건 간에 넣어서 자라는 기간 그리고 빼는 기간에 해당되는 게 있을 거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불어나는 기간 1번 관련해 가지고서는요. 두 개로 나눠요. 불어나는 기간 동안에 annuity를 내가 어떻게 불리느냐와 관련해서는 첫째, 납입을 할 때요. 원금, 프리미엄이잖아요. 프리미엄을 내가 납입할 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얘기부터 하면요. 첫 번째는 싱글 프리미엄이 있고요. 그리고 flexible premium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 말은요, 뭐 어렵지 않아요. 내가 연금 상품을 살 때요. 그냥 한 번 넣고 그냥 자라라 라고 하는 게 싱글 프리미엄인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한 번에 넣는 게 아니고요. 조금 넣고 또 넣고 또 넣고 하는 것들, 그리고 그 방식에 있어서 좀 flexible하게 프리미엄을 내겠다라는 것이 이 flexible premium인 거예요. 뭐 어렵지 않죠? 불어나는 기간 동안에 납입 방식으로 구분하기를 싱글 프리미엄이 있고 flexible premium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1-2 두 번째는요. 소득이 만들어지는 방식, 결국은 불어나는데 내 투자금을 어떻게 불리느냐인 거잖아요. 거기에는 fixed 고정이자 형태로 받는 그런 방식이 있고요. 인덱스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variable 방식이 있다. 이거는 제 지난번 영상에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더 보시면 좋겠습니다만, 간단하게는 fixed는요. 말 그대로 우리 saving account처럼요. 얼마 정도 몇 퍼센트의 보장 수익률, 이자율을 그에 맞게 그 보장 이자율대로 자라나게 하는 것이 fixed 방식인 것이고, 인덱스는요. 우리가 벤치마크로 삼는 어떤 금융시장이 있을 거예요. 그게 가장 대표적인 것은 뭐 S&P 500이라던가 이런 상품이 있죠. 우리가 그 지수를 추종하는 ETF 상품들이 있잖아요. 그 지수를 추종한다라고 하죠. 그랬을 때 인덱스는 그 지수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변동금리로 결정이 되는데, 그런데 많은 경우 upside에 대한 것도 천장을 두고요. 실링을 두고 downside에 대해서도 또한 바닥을 둡니다. 그 말은 내가 어떤 시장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걱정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 내가 뭐 아주 long term으로 놓고 보면 항상 뭐 주식시장은 우상향한다더라라고 하지만 내가 은퇴할 때 그게 우상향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갑자기 작년 이맘때쯤처럼 막 폭락을 해서 막 그랬으면 어떡하냐는 거죠. 그런 것들에 대한 우려는 당연히 있을 수 있으니 결국 내가 이와 같은 시장을 따라가되 내가 아무리 시장이 안 좋더라도 나는 마이너스 가지 않게 하는 그런 혜택을 주고 받고, 또한 시장이 아무리 좋더라도 내가 여기까지만 받을게라고 하는 약속을 하는 거죠. 그럼으로써 좀 더 보수적인 그런 상품으로 투자가 된다라는 얘기인데요.
뭐가 좋은지는 뭐 각자의 판단이겠습니다만 그런 거고요. 그다음에 variable은 말 그대로 그런 것 없이 말 그대로 그 주식 시장의 그 웨이브에 내가 그냥 따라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성격으로 소득을 만들겠다라는 거죠. 결국 불어나는 기간에 있어서 annuity가 두 가지 관점에서의 구분. 첫 번째는 납입 방식에 있어서 single premium이냐 아니면 flexible premium이냐. 그리고 이 투자가 어떻게 불어나느냐에 있어서 fixed 방식, index 방식, variable 방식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는 아웃풋, 이제 내가 찾아가는 그 기간에 있어서의 또 고려 사항인 거예요. 그러면 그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 찾는 시점을 가지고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요. 뭐냐? 즉시 가져가는 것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미래 시점부터 가져가는 것도 있어요. 이거 뭐냐? 내가 annuity에 가입을 해요. 그런데 내가 100만 불 넣었어요. 그 다음에 나 지금 바로 넣자마자 가져가고 싶어. 가능합니다. 예컨대 내가 은퇴했어요. 은퇴했는데 바로 이제 cash flow가 없는데 내가 아웃풋으로 한다라고 하면 넣고 나서 바로 내가 말 그대로 연금인 거죠. 얼마씩 받아갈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는 것이 immediate 방식이고요. 그거 아니고 야, 나 지금 얼마 넣을 건데 그거 10년 뒤부터 내가 찾아갈게요 라고 얘기하는 것이 deferred 방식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annuity가 이와 같은 두 종류로 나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걸 내가 어떻게 distribute를 받느냐, 받는 방식, 찾는 방식으로 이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세 가지예요. Flexible이라는 것은 내가 자라난 거, 이제 뭐 deferred 기준으로 얘기를 해보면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내가 투자한 다음에 accumulation 기간이 돼서 얼마로 됐을 거 아닙니까? 그때 가져가는 것을 말 그대로 flexible하게 가져가는 거예요. 내가 뭐 그때 밑에 더 얘기하겠습니다만 연금 annuitize를 해가지고 가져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 금액 다 가져갈 수도 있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annuitize를 한다는 것은 뭐냐면 그 시점의 가치를 가지고 내가 annuitize, 연금화, 내가 얼마씩 받아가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연금이 처음에 제가 얘기했었던 그 연금이 갖는 효용에 가장 근접한 방식의 지급이 되겠죠. 왜냐면 내가 그냥 한 번에 찾는 것보다 내가 불확실한 어떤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미래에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 내가 충분히 재산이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고 그거와는 독립적으로 별개로 어느 순간 나는 엄청나게 오래 사는데 그때까지 내가 돈이 다 떨어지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근본적인 고민은 모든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걸 이제 풀어주는 방식으로서의 금융상품이 annuity인 건데 거기서 이제 annuitize를 한다는 말이 해당이 되겠죠. 그러면 annuitize라는 것은 그 annuity의 그 value에서 lifetime 동안에 내가 얼마씩 가져갈 수 있도록 해준다라고 약속을 받는 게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lifetime인데 또한 lifetime은 그대로 가지만 보장받기를 어떤 certain number of years, 그러니까 뭐 몇십 년, 20년, 30년 동안은 무조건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의도하는 건 이거겠죠. 내가 만약에 일찍 죽더라도 그 30년 기간 동안은 내가 지정한 beneficiary에게 또한 지정을 해주겠다라는 것이고요. 또 다른 것은 뭐 lifetime with cash refund라는 것은 내가 lifetime 동안 받는데 내가 일찍 죽으면 거기에 잔액에 대해서 내가 돌려받겠다라고 하는 그런 옵션들입니다. 결국은 이건 모두 annuitize, 내 lifetime 동안에 받겠다라는 것은 동일한데 거기서 이제 기타로 들어가는 그런 속성들을 우리가 지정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게 Guaranteed Minimum Benefit이라고 하는 컨셉인데요. 이거 역시도 지난번 요 영상에서 소개를 했습니다. 같이 보시면 좋겠는데요. 이런 게 있죠. Annuitize를 하는 건 좋은데 내가 여기서 이 소득이 만들어지는데 투자를 하는데요. Fixed는 사실은 걱정이 안 되지만 뭐 index나 variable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내가 원하는 수준으로 그 내가 은퇴해서 돈을 찾아 써야 되는 그런 시기에 그만큼 자산 가치가 올라가 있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 우려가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말하자면 특약 조건이라고 보면 되는데 내가 Guarantee Minimum Benefit 얼마까지는 반드시 보장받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을 annuity 회사로부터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개런티이기 때문에 이보다 더 높아질 수도 있겠죠. 말하자면 이 내가 실제로 투자를 잘 해서 내가 투자 방식에 따라 투자된 것이 퍼포먼스가 좋아서 실제 내가 지급받는 이 output period의 value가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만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개런티된 그 minimum benefit만큼은 보장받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내가 좀 더 이와 같이 확정 수입을 얻을 수 있다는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건데 이건 이제 특약이기 때문에 대체로 뭐 0.8에서 1% 정도의 annuity maintenance cost가 추가로 발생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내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방식으로서 뭐 60세, 50세 annuity를 불입하고 이후에 몇 세부터 받는다라고 할 때 이 Guarantee Minimum Benefit Rider를 선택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받는 금액이 얼마인지는 1차적으로 확보할 수 있다는 거죠. Minimum benefit을. 그리고 나의 투자 수입이 더 좋으면 그보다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minimum을 받게 된다는 그런 혜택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것은 annuity를 보는 것이 accumulate period와 찾아 쓰는 output period를 가지고 나누어서 평가를 하게 된다. 그리고 거의 모든 이 annuity 상품들은 이 관점에서 평가할 수 있을 거다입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annuity 상품을 내가 결정하냐라고 했을 때는요. 전통적인 annuity 혜택을 기대하는 경우라면 앞서 얘기한 것처럼 내가 재산이 얼마인지와는 별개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불어나는 방식에 있어서는요. 뭐 납입 방식 뭐 single premium을 한다고 쳐요. 내가 60세인데 뭐 50만 불이 있어요. 그거 한 번에 넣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괜찮아. 아직은 나 완전 은퇴한 건 아니야. 근데 한 70세 되면 받기 시작할게. 그리고 나는 뭐 index로 갈게. 인덱스 방식으로 갈게. 그러면 미래에 받는 거죠. 그리고 이건 annuitize라는데 guarantee minimum benefit을 확보하는 거죠. 결국은 이 지금 네가지 관점에서 평가를 한 거잖아요. 결국 이 사람은 50만 불을 넣고 60세인데 이분은 70세부터 나 죽을 때까지 얼마씩 받는 것을 minimum으로 개런티 받은 거죠. 그러면 결국은 이분이 이게 annuity는 투자 수익이 얼마나 높으냐의 관점에서 평가하는 게 아니라 결국 내가 근본적으로 갖는 어떤 현금 흐름의 불안정성에 대해서 내가 안정성을 확보하는 그런 vehicle, solution으로서 그 의미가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 내 재산이 얼마가 있을 때 그거를 전부 다 annuity에 넣을 것은 아니겠으나 일부를 이쪽에 할당함으로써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lifetime 동안에 내가 확보한다면 남는 자산들을 좀 더 공격적으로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annuity의 효용이 있다. 그리고 그런 면에서 평가했을 때 annuity를 하는 게 의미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단순히 이거 뭐 fee가 많다, 뭐 해서 안 좋다더라라고 얘기하는 거 일리가 있으나 관점을 어떻게 보느냐의 차이일 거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어떤 투자 수입을 엄청나게 주는 그런 성격으로서 annuity를 접근하면 그거는 아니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투자 소득을 기대하는 경우라면 역시 이것도 안정적인 단기 또는 뭐 중기 투자 소득을 기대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냐면요. 단기, 중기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있어요. 요 앞서 물어보신 그 분이 했던 얘기인데 이 MYGA 같은 경우인데요. 최근에 이런 거 있죠. 무슨 saving account에서 뭐 이자율이 뭐 몇 퍼센트다라고 하지만 지금 이제 인플레이션 떨어지면서요. 조금씩 금리도 낮아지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그러면 이게 앞으로 1년 뒤, 2년 뒤, 3년 뒤에 saving account, CD 금리 이런 것들이 낮아질 거라고 예상이 되겠죠. 그랬을 때 내가 한 3년 정도 뭐 5%로 묶을 수 있다면, 그렇죠? 그러면 좋은 거잖아요. 내가 뭐 보수적인 사람이에요. 내가 3년 동안은 딴 데 안 쓰고 그냥 안정적으로 성장시키고 싶은데 그냥 saving으로 넣었다가는 saving 계좌나 이런 CD 계좌는 늘 그 레이트이 refixing이 되잖아요. 뭐 3달에 한 번이건 뭐 한 달에 한 번이건 어쨌건 간에 되다 보니 내려갈 거다라고 했을 때 이거를 묶을 수 있다면 좋죠. 연금이 annuity가 또 그런 혜택을 제공하기도 해요. 그래서 납입 방식 뭐 single premium으로 해가지고요. 그리고 뭐 fixed로 해서 실제 미래 시점에서 flexible로 한다거나 하면 내가 지금 여유 자금이 얼마 있을 때 그거를 몇 년 short term이죠. 뭐 short term이라기보다는 뭐 한 단기 중기일 텐데요. 그렇게 할 수도 있다는 그만큼의 이율을 fix 해가지고 내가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품. Annuity이지만 사실은 saving 계좌를 대체하는 그런 성격이겠죠. 그런 부분이고요. 안정적인 장기 투자 소득도 이런 거죠. 앞서 그 인덱스 상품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게 upside와 downside를 내가 서로 이 구간을 설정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크게 먹는 기회도 놓치지만 또 내가 잃는 그런 리스크도 나는 헤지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좋으냐 나쁘냐에 대한 평가는 논외로 하더라도, 왜냐면 그건 뭐 사람들만의 평가와 그런 판단에 따른 부분일 테니까. 그럼에도 이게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 소득을 낼 수 있을 거다라고 기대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금액만큼은 내가 이후에 내가 distribution 단계에서 annuitize를 어떻게 하건 뭐 이 guarantee minimum income을 어떻게 활용하건 그거와는 별개로 내가 자라나는 데 있어서 안정적인 장기 투자로서 annuity 역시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MYGA는 multi-year guarantee annuity인데요. 그러니까 내가 한 번에 넣고 multi-year 동안 개런티된 수익을 받게 된다는 점에서 MYGA인 거고, Single premium immediate annuity, 이것도 혹시 나오는 말인데 한 번 내고 그다음에 바로 내가 바로 은퇴를 해서 현금 흐름이 필요한데 내가 지금 목돈이 있는데 이거 까먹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걸 연금에 넣고 바로 조금씩 조금씩 받는데 나 lifetime 동안 주세요 라고 하는 annuitize 과정을 통해서 그 효용을 누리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annuity의 효용, 근본적인 효용은 나의 현금 흐름에 있어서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거다. 죽을 때까지, 나와 내 배우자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최소한 뭐 거기에 가장 큰 일반적인 전통적인 혜택이 있다 였어요. 그래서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요. 질문으로 돌아가서 이분의 질문, MYGA 2년 5년 단기간 넣었다가 조금 이자 받고 빼는 거 맞아요. 그죠? 근데 2년 5년 계약 끝나고 59세 이전에 빼면 10% 벌금 무는 거 맞아요. 10%. 이건 annuity가 잘하는 게 tax defer 방식으로 역시 잘하거든요. 이게 그러다 보니 이것도 역시 은퇴를 장려하기 위해서 나온 그런 상품이라서 이 59세 이전에 내가 이걸 빼게 되면 10% 페널티 tax가 부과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대신에 이제 1035 exchange라고 하는 게 있어요. 1035 exchange라고 하는데 이거는 annuity 상품을 다른 어떤 annuity 상품, 투자 상품으로 내가 이제 convert 할 수 있는 거죠. 롤오버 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을 말하는 거니까요. 그런 부분들을 활용해서 페널티 없이 계속 투자 자산으로 키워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 부동산에서 뭐 1031 exchange하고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FAFSA의 Qualified Annuity, Unqualified, Unqualified, Qualified는요. 이 꼭 annuity의 얘기가 아니라 Qualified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IRA라던가 뭐 401k와 같이 tax benefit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계좌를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unqualified는 그런 거 없이 after tax로 내가 투자하는 것을 말합니다. Annuity도요. IRA, 뭐 401k 이 자금을 써서 annuity를 구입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qualified annuity가 되는 것이고 그게 아니라 after tax money로 내가 구입을 할 경우에는 unqualified annuity라고 부릅니다.